이천십사 년 일월 십일 밤 열 시 이십오 분경 김해의 한 공업단지에서 불이 났다며 일일구로 화재 신고가 접수됩니다. 신고자는 도로를 지나던 운전자였고요. 인근 지역에서 잇따라 세 건의 신고가 추가로 들어옵니다. 신고를 받고 도착한 곳은 고물상이었습니다.
음.
가건물 이 층에서 불이 거세게 타오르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일 층까지는 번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건물 외부 계단으로 올라가 삼십 분 만에 진압을 했다고 하고요.
이 층에 불이 났다고요?
고물상 이 층에 불이 날 게 뭐가 있을까?
이 층에 살림살이가 있는 걸로 봐서는 고물상 주인이 사는 집 같아 보였다고 합니다.
음.
음.
문제는 불을 끈 소방대원들이 이 층에 연기가 가라앉을 때까지 일 층에 혹시 불이 내려오진 않았는지 마지막 확인 작업 중이었다는데요. 천장에서 새는 방화수가 약간 핏빛이었다고 합니다.
어?
야, 핏빛이면은 설마, 어...
위에 혹시 사람이 있었던 겁니까?
네, 안타깝게도 시신이 발견됩니다. 어, 이 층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거실과 주방이 보이는 형태였고요. 왼쪽으로 방이 두 개가 있었는데 제일 안쪽이었던 끝에 방, 그 침대 매트리스 위에 시신이 있었던 겁니다.
침대 매트리스 위에.
야, 이거 잠을 자다가 불을 피하지 못했던 건가? 왜 침대에 있었을까?
타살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그 상체를 벽에 기댄 상태로 침대에 걸터 앉아 있었거든요. 이미 사망한 뒤에 불이 난 거였습니다. 현장에서 바로 검시가 이루어졌는데 복부에 여러 차례 자창이 있었고요.
이런...
장기 일부가 빠져나온 상태였다고 합니다.
에휴.
아유.
장기가 빠져나와요?
네.
그럼 복부에 그 자창 때문에 흐르는 피가 방화수에 섞여서 일 층으로 떨어졌다는 얘기인가?
그렇지, 같이.
와, 피가 정말 많이 났나 보다.
그렇죠. 사람을 그 정도로 잔인하게 죽여놓고 그 이후에 불까지 질렀다는 거잖아요.
어, 보통 이런 사건은 증거인멸을 하려고 방화를 많이 하잖아요. 살인을 저지른 다음에.
피해자 신원은요?
오십 대 중반의 고물상 여주인이었습니다. 일 년 전까지 남편이 하다가 암으로 사망한 뒤에 피해자가 자녀들과 함께 친동생이랑 시동생의 도움을 받아서 운영해 왔다는데요.
음.
가건물 일 층이 사무실이었고 이 층에서 자녀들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이랑 운영하는 곳이었구나. 아, 이 층에 살고.
네.
근데 그날은 피해자만 있었던 건가요?
네, 제일 마지막으로 퇴근한 건 시동생이었는데 그때가 저녁 일곱 시 삼십 분경이었고요. 자녀들도 그날 일찍 외출을 해서 집에 없었던 걸로 확인이 됩니다.
아, 아무도 없었구나.
그러니까 이제 시동생이 퇴근한 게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이었고 신고가 밤 열 시 이십오 분이었으니까 아, 하필이면 이제 피해자분 혼자 있었을 때 대략 한 세 시간 사이에 범행이 벌어졌나 보네요.
알고 온 건 아닐까요? 그때 피해자가 혼자 있는 걸 알고.
아,
그러면은 가까운 사람일 확률이 있잖아요.
그쵸. 고물상이다 보니까 보안도 좀 중요하고 씨씨티비가 있을 것 같은데.
그 고물이 쌓여 있는 곳에 씨씨티비 몇 대가 보였고요. 고물상 입구랑 가건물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방향을 찍고 있는 씨씨티비도 있었는데 이게 아침부터 꺼져 있었습니다.
네.
알고 보니까 고물상을 열고 닫을 때까지는 씨씨티비를 꺼두고 밤에 잘 때만 켜뒀다고 합니다.
아, 밤에만 누가 훔쳐갈까 봐 밤에만 켜둔다.
출근을 하고 나서는 사무실에 사람이 있으니까 밤에만 켜뒀나 봐요.
그럼 이 층에 잠시 올라간 건가? 고물상 문을 닫기 전에?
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 층에 자러 올라간 거면은 씨씨티비를 켰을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예, 수사팀도 일 층에 있다가 이 층으로 잠시 올라갔을 걸로 그렇게 추측을 했습니다. 일 층 책상 위에 피해자의 휴대전화가 있었거든요.
아, 굳이 이 층까지 끌고 갈 이유가 있어요? 힘들게? 일 층에도 다 돈이 있을 텐데 원하는 게 있다면.
그러니까 이 층은 살림집이었으니까 귀중품까지 노린 강도 아닐까요? 뭐 혹시 없어진 게 있었나요?
돈을 관리하던 자녀의 말로는 고물을 살 때 현금을 주기 때문에 이 층 옷장에 현금 이백만 원 정도를 항상 보관하고 있었다는데요. 그 돈이 없었습니다. 현금이 거기 있었다는 건 피해자와 자녀만 알고 있었고요. 옷장이랑 서랍 몇 개가 열려 있었는데 옷을 다 꺼내놓긴 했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가져간 건 맞았던 걸로 추정을 했습니다.
야, 그러면은 그 이백만 원 돈 때문에 이 층으로 간 거였네.
그치. 근데 화재 때문에 범인의 흔적은 뭐 아무것도 안 남았겠는데.
그렇죠.
결정적인 게 하나 발견됩니다. 그 과수팀이 감식을 하던 중에 갑자기 어떤 사람이 경찰을 밀치고 이 층 계단으로 막 올라왔다는데요. 계단 중간에 무릎 높이 정도의 큰 화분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그 사람 발에 채여서 넘어진 겁니다.
근데 그 안에서 생활용품점 로고가 찍힌 비닐봉지가 하나 들어있었다는 거죠. 빈 회칼 케이스도 있었다고 하고요.
회칼 케이스요? 케이스만?
그럼 범인이 칼만 빼고 나머지를 그 화분에 넣어놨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어.
근데 그 갑자기 나타난 사람은 누구였나요?
뒤늦게 연락을 받고 온 피해자의 자녀였습니다. 큰 충격을 받고 놀라서 집으로 뛰어 올라가다가 화분을 넘어뜨린 거고요.
음. 음.
아, 얼마나 충격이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잠깐 나간 사이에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졌으니 이게 무슨 날벼락이냐고.
그쵸. 그런데 케이스만 있었다면 칼은 현장에 없었나요?
시신이 발견됐던 방 말고 다른 방, 그 바닥 잿더미 아래에서 칼날이 발견됐습니다.
아.
칼자루는 불에 전소된 걸로 추정이 됐고요. 칼날 길이만 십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였는데
엄청 기네.
화분에 들어있던 빈 케이스하고 크기가 맞아떨어졌습니다.
야, 이 칼까지 현장에 두고 온 걸 보니까 급하긴 급했나 본데.
불을 지르면 증거까지 다 싹 다 타버릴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요.
음.
음.
부검 결과는 어떻게 나왔어요?
상처의 크기를 비교해 보니까 그 현장에서 발견된 칼날과 맞아떨어졌습니다. 가슴과 배에 열여섯 군데, 등에 열 군데 자창이
어휴.
와.
발견됐고요. 심장과 폐에 치명상을 입고 쇼크로 현장에서 바로 즉사한 걸로 나왔습니다.
어머. 아니 어떻게 이렇게까지 잔인하게 앞에 열여섯 군데면 그것도 잔인한데 등 쪽이 열 군데잖아요. 금품이 아니라 정말 이 사람을 살해하겠다.
그러니까.
원한, 분노 막 이런, 그죠.
그쵸.
그래서 수사팀도 면식범에 의한 원한살인으로 보고 주변 인물을 조사했지만 용의선상에 올릴 만한 사람을 찾지 못합니다.
하, 그러니까 원한을 살 만한 분도 아니었구나.
야, 그럼 이거 누구냐? 아니, 누가 이런 짓을 이렇게까지 잔인하게 합니까?
근데 공업단지면은 아무래도 인근에 씨씨티비가 많이 있었을 것 같은데 혹시 찾았나요?
공장이 띄엄띄엄 있는 데다 주변이 논밭이라 씨씨티비를 찾는 게 쉽지 않았던 상황이었는데요. 고물상에서 그나마 가까운 데 공장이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고물상으로 가는 길이 찍혀 있을 것 같아 확인차 가봤는데 폐업한 상태였다고 하고요.
아휴, 하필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공장이 폐업을 했구나.
아.
그럼 어떡합니까? 이게 띄엄띄엄 있고 주변에 다 논밭이면 그 밤에 유동인구도 없을 뿐더러 범인을 본 사람도 없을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그래도 형사들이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폐업한 공장에 컨테이너가 있어서 혹시나 하고 문을 두드려 보니까 사람이 나오더랍니다.
음,
씨씨티비도 작동하고 있었다고 했고요.
오.
오른쪽 귀퉁이 모서리에 이 고물상으로 가는 길이 잡혀 있었는데 그걸 쭉 돌려보니까 아주 작은 점만 한 게 고물상 주변을 왔다 갔다 했다고 합니다.
아, 근데 정말 다행이네요. 그 폐업한 공장에 사람이 있었던 게.
그러니까. 아주 작게 지키긴 했지만 그래도 그 점이 범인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화재 신고가 들어오기 거의 네 시간 전인 저녁 여섯 시 삼십오 분경부터 고물상 주변을 맴돌다가 두 시간쯤 지난 밤 여덟 시 이십오 분쯤 고물상 정문으로 들어갔다는데요. 밤 아홉 시 이십이 분에 그러니까 한 1시간쯤 고물상에 머물다가 나왔다고 합니다. 시간이 다소 차이가 있긴 했지만 오십 분 후쯤 고물상 쪽에서 연기가 뿜어져 나오는 걸로 봐서는 범인으로 추정이 됐습니다.
점이 어디로 이동했는지 방향을 따라가 봅니다. 그리고 구간마다 씨씨티비를 찾아내기를 반복했는데요. 고물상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편의점 앞을 지나간 것까지 확인을 하고 내부 씨씨티비를 열어보니까 유리창에 그 점처럼 보였던 사람이 비치더랍니다.
세상에, 세상에.
아,
씨씨티비에 그냥 찍힌 게 아니라 유리창에 비친 걸 찾아냈다는 거잖아, 지금.
그렇죠.
정말 수사팀이 대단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인상착의가 확인이 됐겠네요, 그러면.
검은색 계통의 옷을 입은 건장한 체구의 남성이었다고 했는데요. 점퍼 가슴팍에 세로로 하얀색 줄무늬가 희미하게 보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점퍼 가슴 왼쪽에 이렇게 흰색 줄무늬가 있었다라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이걸로 어떻게 찾아? 찾을 수가 있나요? 그냥 계속 씨씨티비를 쫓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
음, 음.
사건이 발생한 김해에서 차로 삼사십 분 정도 떨어진 부산에서 이 남자가 칼을 산 게 확인이 됩니다.
아, 맞다. 회칼 케이스가 있었죠?
근데 차로 삼사십 분이면 이동한 동선을 일일이 다 확인해 봤다는 거잖아요.
동선을 추적한 게 아니고 비닐봉지에 찍힌 로고를 보고 사건이 발생한 김해와 인근 지역의 해당 생활용품점을 모두 확인했는데 가슴팍에 하얀색 줄무늬가 있는 점퍼를 입은 그 남자를 찾아낸 겁니다.
이야, 대단하다.
야, 그러면 칼로 찾아내신 거군요.
어.
생활용품점이 한두 군데가 아닐 텐데.
그쵸. 만만치가 않았을 텐데.
범인이 어쨌든 간에 칼을 산 거고 그 칼을 현금이 아닌 카드로 샀다면 신원이 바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
확인이 되겠지, 확인이 되겠지.
그랬으면 바로 잡았을 텐데 현금으로 구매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이런.
중요한 건 그 범행 당일만 이 고물상에 간 게 아니었던 걸로 추정이 됩니다. 칼을 산 게 범행 일주일 전인 일월 삼일이었는데 그날 바로 고물상이 있는 동네로 가는 버스를 탄 걸 찾아낸 거죠.
아, 사자마자 칼을.
그럼 일주일 전에 이미 범행을 저지르려고 김해를 갔었다고요?
그날은 포기한 걸 보면 일 층이나 어디 그 안에 가족들이 있었나 보네요.
사람이 많았을 수도 있었나 보네.
네. 그리고 뭐 피해자가 혼자 있는 날을 노리고, 그죠?
아무데나 들어간 게 아니네. 그건 확실하네요. 그러니까 두 번이나 찾아간 거 보면.
그리고 다시 간 거지.
아.
근데 그걸 누군지 어쨌든 특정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찾아냅니까? 얼굴만으로도 찾아낼 수가 없잖아요.
음.
찾아냅니다. 매장 씨씨티비 화면을 캡처한 걸 김해에 있는 형사들한테 뿌렸는데 한 형사가 작년에 자신이 검거했던 범인 같다고 했던 겁니다.
아,
절도를 저질러서 교도소에 갔는데 벌써 출소했나 싶어 확인해 봤더니 한 달 전에 나와 있었다고 합니다.
전과가 있었네.
절도라면 이번에도 그냥 강도였다는 거예요?
단순 절도가 아니었습니다.
어?
이천십삼 년에 철강회사에 다니고 있었는데요. 보안선도 절단해버리고 씨씨티비도 끈 채 오 톤짜리 트럭에 고철을 훔쳐서 팔았는데 그 고물상이 바로 살인 방화 사건이 났던 곳이었습니다.
범인이 그러면 그 정도의 칼을 잔인하게 살인까지 했을 정도면 뭔가 일 년 전에 벌인 짓 때문에 자기가 본인이 체포됐잖아요. 이게 복수심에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복수.
아니, 그래서 스물여섯 번이나 찌르고 불까지 질렀다고.
아니 뭐야, 지가 억울한 게 뭐 있어. 도둑질은 자기가 해서 죗값을 치른 건데. 안 잡힐 줄 알았던 거야? 뭐야. 잡았습니까?
네, 잡습니다. 절도죄로 검거됐을 당시 사용하던 휴대전화는 이미 요금 미납으로 해지된 상태였는데요.
음...
가족 명의의 휴대전화를 확인해 보니까 누나 명의로 된 게 두 대가 나왔습니다. 그중 한 대가 용의자의 주소지로 기지국이 잡혀서 잠복해 있다가 잡았습니다.
아,
잡았구나.
근데 쉽게 인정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절대 이런 건 쉽게 인정을 안 하죠.
범행을 일체 부인합니다.
아니라고 하겠지.
에휴, 인정 안 하면 어쩌냐고.
그럼 어차피 다 나올 텐데.
다 나올 텐데.
일단은 칼 산 것도 다 지켰고 두 번이나 고물상에 간 것도 다 밝혀졌잖아요.
그치.
그렇지.
근데 고물상에 간 게 아니라 예전에 알고 지내던 외국인 노동자를 만나러 간 거라고 합니다. 누굴 만났는지 확인해 보자고 하니까 불법 체류자라 연락이 안 된다는 식으로 나왔고요.
야, 또 뻔뻔하게 나오네. 뻔뻔하게 나와.
버티면 넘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뭐야.
어쨌든 증거는 없는 거 아닙니까? 칼날만 발견된 데다가 지금까지 지문이 나왔으면 벌써 잡았을 텐데 일단 아무것도 안 나온 거잖아요.
거짓말을 하나씩 깨는 게 중요하죠.
음.
우선 고물상에 간 건 맞았던 걸로 나옵니다.
아니, 근데 그 씨씨티비에는 점같이 찍힌 것밖에 없다고 하셨잖아요.
음.
씨씨티비로 증거를 찾아내긴 했습니다. 고물상에서 두 시간을 맴돌면서 서성였잖아요.
음.
그 움직임 그대로 과수팀이 현장에서 담배꽁초 중에 깨끗한 것만 수거했었는데요.
아,
담배꽁초 다섯 점에서 용의자 디엔에이가 나왔습니다.
이야, 그 고물상에 간 건 맞네.
음.
아, 그런데도 일단 현재는 빠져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계속 뻔뻔하게 거짓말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아니, 왜 그랬답니까? 진짜 정말 복수심에 잔인하게 살해를 한 거예요.
돈이 필요해서 갔다고 합니다. 그것도 울면서 얘기를 했고요.
그 이백만 원.
아, 그놈의 돈이 뭐라고 진짜. 씨. 알지, 그래서도 안 되지만 돈이 필요하면 돈만 가져가면 되지. 왜 이렇게까지 잔인하게 살해까지 하냐 이거죠.
말도 안
가서 한번 빌려보지.
그러니까 이거 거짓말이죠.
끝까지 그렇게 주장합니다. 그래서 형사들이 어떤 질문을 던지냐면 현장에 옷장이랑 서랍이 열려 있었잖아요. 그래서 옷은 왜 다 꺼내놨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랬더니 강도로 위장하려고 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씨, 돈을 훔쳐 들어오면 지가 강도인데 무슨 강도로 위장을 해.
그러니까 강도 맞잖아요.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잖아요.
어, 위장을 하는 게 앞뒤가 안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형사들도 아니 네가 강도 아니냐, 근데 왜 굳이 위장을 하냐 이렇게 되물으니까 그때부터 입을 닫아버리고는 대답을 안 합니다.
이게 분명 이유가 있겠지.
있죠, 있죠. 일 년 전에 절도죄로 걸린 데다가 두 번씩이나 찾아가 놓고서.
근데 그렇게까지 끔찍하게 죽이는 거 말이 안 돼.
어, 너무 스물여섯 군데잖아.
예.
돈을 찾으려고 집을 뒤지고 있을 때 피해자가 씨씨티비가 있다는 얘기를 해서 혹시나 찍혔을까 싶어서 살인을 저질렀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이건 역시 말이 안 맞죠.
말이 안 맞지.
실제로 그게 두려웠다면 씨씨티비 본체를 부수거나 가져갔을 텐데 그런 행동은 하지 않았으니까 말이죠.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돌탱이도 아니고.
아니, 걸릴 게 무서우면 강도에서 끝내지. 그렇게 살인까지.
그러니까.
아, 근데 정말 복수 때문에 갔다고는 말을 못했나 보네요.
훔친 돈으로는 뭘 했대요?
사건 직후 여자친구에게 자신의 자동차 할부금을 대신 내달라고 하면서 현금 구십만 원을 건넨 사실이 확인됩니다.
여자친구도 있었어요?
야, 보험금 낼 돈이 없으면 타질 마라. 이 출소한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이게.
그 와중에 또 차도 샀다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일은 안 하고 누릴 건 다 누리면서 돈 없다는 식으로 지금 이런 범행을 저질렀다고요? 이거 말이 안 되죠.
재판에 가서는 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합니다. 청력장애가 있는 아버지와 식당에서 일하는 어머니 얘기를 꺼내면서 자신이 어린 시절 얼마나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는지를 설명합니다.
에휴, 그러면 더 열심히 살았어야지. 부모 생각해서라도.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범죄에 손을 댄 이유가 될 수가 있겠어.
어떤 이유든 말도 안 되고 진짜 기가 막힙니다.
기막힐 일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 일 년 전 절도 사건 때 자신이 왜 돈이 필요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꺼냈는데요. 여자친구 생활비를 대느라 대출까지 받았는데 차 할부값도 다 내지 못한 상태에서 회사에서 잘렸고, 다음으로 들어간 철강 회사에서도 손을 다쳐서 그 야간 작업도 대리운전도 못했기 때문에 대출 이자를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서 절도를 하게 됐다며 호소를 했습니다. 이번 사건의 피해자가 가끔 보인다며 이명이 생겼다는 진술까지 하면서 말이죠.
아니, 말도 안 되는 무슨.
뭐야, 지금 뭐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여자친구 생활비에 차 할부값으로 대출받은 거를 지금 누구 타서 돌리고 있는 거잖아요, 본인이.
이명이 들리는데 또 피해자가 가끔 보인다?
쇼지, 쇼.
내가 너무 힘들었으니까 돈이 없어서 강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참작해달라는 거잖아요.
복수심에 했으면 이제 계획이 되니까 우발이냐 계획이냐의 차이도 크니까.
죄값은 얼마 받았습니까?
징역 삼십 년을 선고받습니다.
그런데 보복살인에 대해서는 끝까지 침묵을 했고요. 그냥 우발적 살인만 주장을 했습니다.
야, 이게 아, 우발적 살인으로 스물여섯 군데를 찔렀는데 이게 통과가 된다고? 이게 어떻게 우발적이냐?
칼을 사갖고 들어왔는데.
스물여섯 번을 찔렀는데 이게 어떻게 우발적이 될 수가 있냐고.
그럼 그 사람은 밖에 나와서 사회생활 못해요.
응.
우발적인 감정 상태에 그럼 다 그렇게 할 거예요?
아, 그럼, 그럼 격리시켜야 돼.
그건 말이 안 되지.
그럼 말이 안 되지.
즐겨봐 이 채널.